아씨.
지옥으로 초대를 해버렸네. 지옥으로 초대를.
아, 이게 뭐야, 씨, 아유, 말. 아, 나 진짜.
아, 진짜 어떻게 또 하필 딱 거기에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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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언니 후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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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진.
<laughs> 나 약도 없다.
살 수 있어.
큰일 났다.
살 수 있어. 와. <laughs> 계속 후진.
약이 없어.
계속 후진, 계속 후진. 안 돼, 안 돼.
야, 씨.
안 돼.
안 돼.
<laughs>
<laughs>
아니, 그 배그 밑에 봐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추리야, 오른쪽. 좀만 뒤로 가줄래? 추리야, 대가리 보인다. 아니, 조금만 한참 옆으로 와야지 이거 보지.
너무 왔어, 너무 왔어.
아니, 넘어왔어. 좀만 더 간 다음에 E를 눌러,
누가 한 명 온대.
됐어.
E를. E. 아, 여기 온다. 보이지? 거기 있어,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 E를 눌러.
옆으로 E 눌러봐, E 눌러봐.
E 눌러. 아, 똥꼬를 쏴야지.
아니, 아니, V 말고. 아니, 너 발이 보여.
아, 똥꼬를 쏴야지.
아니. <laughs>
똥꼬를 쏴야지.
아, 얘로 올라온다. 위에 너 봤나 보다.
어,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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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야! 야, 위에 있잖아.
야, 보급에도 차 있다.
저기 보급에 차에 사람 있어. 야, 더 조져라, 조져버려. 맞았어, 맞았어.
어, 한 대 맞았는데.
맞았다, 맞았다.
덤벼라. 싸우자. 안 돼! <laughs> 아, 어떡해.
야, 씨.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게.
50발밖에 없어서 안 될 것 같아.
어머, 어머.
아, 안 돼. 아니야, 아니야. 아니, 야, 타! 타라고!